명조 2.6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요즘 일이 바빠갖고 참 여유가 잘 없네요. 일단 뭐 신캐는 뭐 사람들이 다 보는 것 같고, 신캐는 잘 나왔어 둘 다.
영웅에 보았던 것처럼
딱히 뭐 얘기할 건 없어. 아, 근데 오히려 아우구스타가 리오라는 반응이 좀 본 것 같은데, 아우구스타가 오히려 리오라는 반응을 좀 본 것 같아.
왕의 길에서 승리를
그 다음 유노인가?
获得的战利品，每把是一场 胜利的证明，暴露 骄傲。
원래 다 자기가 꺾은 검시할 검이라는 소린데 이거는 처음 알았어. 브렌트처럼 대검을 들었는데 실드랑 딜이랑 같이 하나?
而当队友释放演奏技能时，也能为奥古斯塔积攒力量， 让他愈战愈勇，更快的获得特殊能量。
약간 전도 속성 실드네. 특수에너지도 있다고?
当可切换为 新月
그 특수에너지가 뭐지? 아, 이거 자신이 입히는 피해를 상승시키고 파티원의 HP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보면은 카르테시아 파티에 쓸 수 있으려나 싶은데 근데 아닌 것 같아. 일단 피해 증가가 자신한테만 적용되는 것 같고 체력만 파티원을 회복해주는 거야.
伤害，并为队友恢复生命。
약간 기류랑자는 그래도 풍식 효과로 피해 증가는 줄 수 있는데, 아, 근데 유노는 이게 없네. 풍식 효과 그 관련이 없어. 그래서 같이 쓸 수 있을지가 애매한데, 물론 지금 당장만 놓고 보면 그래. 자세한 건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 지금 봤을 때는 같이 쓰기엔 기량자 대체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것만 보고는. 아, 이건 좋다.
自由 移动，释放 公民解放时， 尤诺可直接进入月， 同时尤诺还可漂浮于空中， 并在空中自 由 移动，找到最合。
이것도 스태미나가 좀 지속적으로 달려나? 공중에서 원거리 공격을 하니까 힐 자체는 뭐 안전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나시타 애들이 막 공중까지 공격하는 애들이 많다 보니 이렇게 안정적으로 딜도를 할 수 있으려나?
释放公民解放时，尤 诺可直 接进入月，获得一定的特殊能量。当满足特定条件后的队友将会沐浴在月光下切换队友上场。
응? 잠깐만. 보름달 영역 두 개?
处于满月领域中的队友将会获得伤害提升，并恢复生命值。
그러면은 쓸 수도 있겠는데? 기류랑자 대체로? 이 보름달 영역이라는 걸 일단 펼쳐야지 될 것 같은데, 아, 그럼 좀 시간이 걸리겠네? 특수에너지 모아가지고 보름달 영역 펼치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
切换队友上场，处于满 月领域中的队友将 会获得伤害提升，直至海水褪色。
피해 증가가 수치가 얼마나 되려나? 진짜 나와봐야 알 것 같아. 공방이 신캐 픽업 사쿤까지 나올 줄은 생각 못했는데, 후반이 유노하고 누구야?
也将新五星常人玉面山五，漂泊者们可以皎洁让范你见共鸣者下空的五星共鸣者 下空，同时。
사쿤이네. 근데 유노하고 사쿤하고 나오는 거는 카르테시아 유행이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유노랑 사쿤이랑 같이 어울린다고 짝으로 낸 걸 수도 있고, 모르겠다. 어느 한쪽으로만 단정할 수 없어. 디펜스류네. 아, 근데 디펜스류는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데, 물론 인기는 있어, 디펜스류가. 뭐 타나 워크 요즘에 보면은 RPG나 뭐 AOS류 이런 거 많이 보는데, 그래도 디펜스류가 인기가 많아. 아, 근데 이건 디펜스류 시간 많이 잡아먹는데 진짜 어떨지 모르겠다.
아, 이벤트 기간 지나면은 영구 이벤트로, 그러니까 상시로 빠지나 보네. 그냥 보상만 이제 기간 한정이고 내용 자체는 많은데 가벼운 것도 좋아. 촬영 이벤트하고 탐색, 맵 탐색, 수수께끼 미니 이벤트? 미니 이벤트니까 좀 가볍게 할 수 있으려나? 약간 다채와 비슷한 그런 퍼즐형 이벤트 같은데? 하나는 금방 깼어. 저거는 어떤지 모르겠어. 이건 버그 고치는 이벤트 같고, 버그 고치는 이벤트 같아. 저거는 사람들 한 수 더 뜨는 걸 많이 할 것 같은데 재미를 많이 주니까. 그럼 나는 좀 색다르게 오히려 정석으로 이상현상을 고치는 쪽으로 가볼까? 어차피 한 수 더 뜨는 건 다른 사람들 많이 할 거 아니야. 이거 아니면 바닷속 달 이거는 그냥 무물 마냥 로그인하면 딸깍하는 이벤트 같은데 뭐 이런 게 많으면 좋지 뭐. 근데 로그인 했을 때 그 뭐냐, 로그인 했을 때 저 바닷속 달 저거를 얻고 좀 일정 시간 굴려가지고 깨는 거면 좀 그런데, 무물 마냥 그냥 딸깍으로 할 수 있으면 그래도 안 그래도 있으면 여름이라 가뜩이나 바쁜데 이거도 다시 하고, 평소 하는 이벤트 이것도 중요하지. 무기도감도 필요하지. 아무래도 내가 무기 뭐 먹어놨나. 근데 얻지 못한 무기도 나오나? 무기 투영체 그 뭐라고 해야지? 무기 스킨도 나오나 저거? 모르겠네. 효율성 좋아졌네. 막 그래픽 업데이트요? 효율성 많이 좋아졌어. 그리고 그래픽 업데이트까지 하고, 아니 뭔 그래픽을 얼마나 좋아지게 하려고. 그러니까 그래픽이 향상됐다는 게 아니라 그냥 범위가 넓어졌다는 건가? 적용 범위가? 터키 저거 엔터키나 스페이스바 있긴 한데 엔터키를 연결을 평소에 창모드로 하다가 다른 작업 하다가 엔터 눌렀는데 로그인이 안 되고 오히려 다른 앱이 실행이 돼버리면 그럴 수 없었다. 스페이스 써야지. 나 이거 꽤 다 많았는데 시간 오래 걸려갖고 바빠갖고 이런 거 할 시간이 없어. 태호도 내가 안 하는데 오래 걸려갖고 할 시간 없어. 그래서 무무분류 같은 딸깍이 더 선호되는 건데 이거는 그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네. 그 순간 뭔가 있네. 손목 상태가 뭐지? 야, 이건 진짜 좋은데? 한 4배 늘어난 것 같은데 아닌가? 3배인가 4배인가? 엄청 늘었네. 허리벌레도 추적이 돼? 아, 리나시타처럼 돼 있구나. 목표 찾는 것 마냥 플라잉 헌터도 찾을 수 있게. 특별 업데이트. 이건 좀 의외인데? 나는 활공을 절대 리나시타 외에는 안 풀어줄 거라 생각했는데 이건 좀 의외. 금주까지 활공 범위를 늘린 기념으로 이벤트를 또 하나 보네. 이거는 얘네가 고민을 좀 많이 했나 보네. 약간 내가 전부터 생각하던 것처럼 활공이 리나시타만 특산물? 약간 리나시타만의 전용 탐험도구 그런 느낌이었는데 리나시타만의 지역에 맞는 탐험 도구라서 금주에 추가를 할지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것도. 근데 얼마나 금주 활공 풀어달라는 요청이 많았으면 그거 보고 풀어준 것 같아. 안 풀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요청이 너무 많아갖고 풀어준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도 얘기하지. 서로 다른 지역의 디자인과 경험을 고려하여 앞으로는 활공 모듈 사용 범위를 더는 늘리지 않겠다. 딱 못 박지 그냥. 못을 박아 여기서 그냥. 이번 새 지역에는 이제 그 지역만의 스타일에 맞는 그 지역 전용 탐험 도구를 주긴 할 거야. 이제 그 탐험 도구도 금주나 이제 리나시타에 추가할 예정이 없다던가 그런 얘기는 없네. 그냥 활공만 얘기하네. 이건 좋네. 점프 평타, 회피 평타 그거 다 일일이 하기 귀찮았는데 뭐 좀 잘 안 될 때도 있어. 그게 알아서 저렇게 일정 높이로 점프해서 올라가는 게 좋네. 근데 저걸 이용해서 슈퍼점프 그런 거 할 수도 있겠다. 활공만 안 하고. 그리고 이거는 10뽑씩 그냥 주네? 왜 주지? 뭔지 모르지만 좋긴 한데 픽업키가 두 개라 그런가? 근데 픽업키 두 개에 비해 10뽑씩만 주는 거면 얘네 입장으로도 딱히 부담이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유저 입장에서도 좋고 뭐 합리적으로 잘 한 것 같아. 두유노 명조. 픽업에 카멜리아는 안 나오는데 카멜리아가 나오네. 거의 시간 보면 55분이네. 오래 한 거라서 이거는 춤이 아니라 그냥 꾸미기? 그런 느낌이네. 약간 그 버그 이상현상 그런 느낌이잖아. 약간 이벤트 홍보 그거 같아. 버그 이상현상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 하고 각인시키려고 하던 느낌인데.
오랜
갈브레나네. 근데 갈브레나는 겉만 딱 봤을 때 전도 같은데 또 몰라.
명식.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좀 의미적으로 판단해야 돼. 유노가 운명에 맞서는 투사 그런 느낌으로 군갑이라고 하면은 갈브레나도 좀 의미적으로 봐야 돼. 그게 좀 더 가능성이 있을 듯. 일단 아우구스타 전도가 나왔으니까 갈브레나도 연속으로 전도 나올 것 같진 않은데 모르겠다. 리뷰는 끝.